공항을 건설해야 되냐, 건설해야 된다라는 그 주제, 제주 제이공항을 건설해야 된다라는 주제에 대해서 찬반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증진함으로써 이것을 그 제주 제이공항의 필요를 없앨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이, 아, 왜 굳이 그 환경을 환경을 파괴하면서까지 그 제주 제이공항을 지어야 할까?
두 명밖에 못 다닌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아예 활주로를 대형으로 만들어서, 아니, 활주로를 좀 더 가꾸거나 아니면 지금 있는 공항의 크기를 좀 더 확장을
왜
외부 자료 반출로
함으로써.
어, 외부 자료는 제가 분명 사전에
건설돼야 하는 전 건설돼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그냥 원래 그, 그
다른 방법이고 차선책이 있음에도 나몰라라 하는 식으로 공항 건설을 찬성하는 것은 인정할 수 없는 방법이기에 반대를 지지합니다.
의견에 대해서 어, 질문이나 질문 사항을 어, 이제 얘기를 함으로써 상대방의 논리의 허점을 찾아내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 공항을 지음으로써 일자리 해결이 가능하다 말해주고 싶은데, 허나 제주도 일자리를 공항을 지어서 해결한다는 것은 너무 그 행동이 큰 제주도 일자리는 대부분 관광으로 연결이 되어 있으나 제주 이 공항을 짓기 위하여 오름 두 개, 숨골 세 개, 논밭 다섯 개를 없애버리는 것은 어, 너무 <clears throat> 말, 그 말에 두서가 맞지 않는 행동이라 생각을 하고요.
큰 행동이라 생각합니다.
아, 예, 합니다. 네, 이렇게 반론을 마치겠습니다.
이나 아니면 이런 다양한 오름이나 이런 자연형광의 문제는 사실 지연에 대한 부분으로 참 공항이 이제 건설돼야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지연에 관한 걸로도 충분히 무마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엄밀히 말하면 지하수죠, 숨골이. 근데 그 숨골이 오염이 돼요. 그래서 지하수도 같이 오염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까지 오는 피해가 분명 있을 겁니다.
이후에 이 공항이 건설이 됨으로써 그 이제 일자리가 없어서 이제 제주도에서 방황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제주 제이 공항에서 이제 일을 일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이고.
안녕하세요. 저는 열여덟 살 강태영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정리의 증명 과정을 통해 보는 문제 해결 접근 방식으로서의 몰입의 기능.
이제 열일곱 살 홍연우, 이제 열여덟 살 되는 홍연우고요. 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니 저번에 읽은 책은 글쓰기의 기본기라고 하는 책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글쓰기의 기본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요해요.
네, 사실 우리가 글쓰기를 많이 하고 있고 이제 앨리스에서도 신원 이제 노트를 작성하고 여러 곳에서도 많은 치- 이제 글쓰기를 하는데
바랍니다. 제가 발표할 책은 블루 노트북이라는 책입니다. 를 둘러싸고 벌어지는 범죄적 현상과 극악한 현실을 명자, 명징하게 통찰하고 있는 책입니다.
이번에 읽었던 책은 어, 달러구트의 꿈 백화점이라는 책인데요. 어, 꿈속 세계라는 새로운 세계에서 이제 여러 가지 꿈과 관련된 사회로 돌아가는 그런 세상입니다.
책은 사, 사소한 발견이라는 사진 에세이
안녕하세요, 문예린입니다. 제가 읽은 책은 날씨부터 동그라미입니다.
제가 읽은 책은 고양이와 선인장입니다.
한 바퀴 돌아가면서 자기소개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열여덟 살이 된 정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여섯 살 곽효경이고요. 이 영상 편집자 맡았습니다.
저 이제 열여덟 살 되는 홍연우고요. 여기서 나레이션이랑 모자술사 맡고 있습니다.
열여덟 살이 된 신인성입니다.
열여덟 살이 된 송호희입니다. 하트 여왕을 맡았습니다.
열두 살이 된 전예원입니다. 저는 고슴도치를 맡았습니다.
열다섯 살 황연우입니다. 앨리스를 맡았습니다.
어, 어, 네, 연극으로 만든 책의 이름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읽었, 아니, 저희가 조금 모르는 책들을 소개하는 시간보다는 그저 저희가 지금 이 순간만큼은 웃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길 원하면서 이렇게 연극을 찍었고요. 이걸 보면서 모두 다 같이 그냥 마음 놓고 웃었으면 합니다.
앨리스는 희성 언니와 정연 언니와 소풍을 갔어요. 그러나 희성 언니와 정연 언니는 도박을 하느라 앨리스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못했어요. 앨리스는 시계를 들고 있는 정연 토끼를 발견하게 되어요. 그렇게 정연 토끼가 이상했던 앨리스는 정연 토끼를 쫓게 되고 정연 토끼가 들어간 토끼굴에 같이 들어가게 되어요. 그러자 이상한 오두막에 떨어진 앨리스는 눈앞에 있는 먹지 말아야 할 케이크와 먹지 말아야 하는 음료수를 발견해요. 일단 배가 고팠던 앨리스는 먹지 말아야 할 케이크를 먹은 앨리스는 커지면서 코일이가 되어요.
그렇게 덩치가 커져서 문을 타지 못하게 된 앨리스는 먹지 말아야 할 음료수를 마셔서 키가 작은 예훈이가 되어요. 그렇게 키가 작은 예훈이가 되어서 집을 나간 앨리스는 모자장수를 만나요. 서로 이야기를 나누던 모자장수는 앨리스가 바깥 세상에서 온 사람이란 것을 깨닫고 앨리스를 도와주기로 해요. 그렇게 믿음직한 동역자를 얻은 앨리스는 마법의 버섯 장수 효경벌레를 만나게 되어요. 그렇게 버섯 장수 효경이를 만난 앨리스는 효경이에게서 커진 버섯과 작은 버섯을 사서 길을 떠나요. 그렇게 주변 광경을 즐기던 앨리스와 모자 장수는 길을 거닐다가 트럼펫 소리를 듣게 되고 트럼펫 소리를 쫓아가던 앨리스와 모자 장수는 예훈이로 골프를 치고 있는 악당 호일여왕을 만나게 돼요. 악당인 호일여왕을 만난 앨리스는 일단 불쌍한 예훈이를 뒤로하고 호일여왕을 살리던 앨리스는 호일여왕이 예훈이를 가지고 골프를 치는 만행 말고도 자신 왕국의 백성 정연을 심심하면 괴롭히고 협박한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 광경을 지켜만 볼 수 없던 앨리스는 정연을 구하기로 마음먹고 말도 안 되는 제목을 달고 정연을 처형하려는 호일여왕을 맞아요. 그렇게 앨리스는 호일여왕에게 쫓겨나게 돼요. 호일여왕의 어마무시한 병사들에게 잡히기 직전 커진 버섯과 작은 버섯을 먹은 앨리스는 꿈에서 깨어나게 돼요.
어, 변수다.
왜 나레이션?
왜, 왜, 왜 나레이션이 안 나와?
어, 나 마지막에
변수다.
아, 지금 너가 했어야지 나레이션을.
녹음한 게 짧아가지고.
지금 해도 읽어줘.
끝났어? 네, 꿈이 없다는 그런
끝났어?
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중학교 삼 학년 박도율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책은 알베르 카뮈의 그 긍정이 이극적이라고 불리는 페스트입니다.
옛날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거를 옮겨가지고 이천십구 년 삼월 십구일 화요일에 만들어졌어요.
안녕하세요. 문예린입니다. 제가 읽은 책은 날씨부터 동그라미입니다.
그냥 편안하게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발표한 책은 사, 사소한 발견이라는 사진 에세이
본문 내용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명대사 필사는 엄마도 하루 종일 집에 안 계셔. 그렇구나. 우리 집도 똑같아요. 하지만 다행히 나에겐 대대가 있어요.
나도 빠른 시간에 되도록 많은 것을 하려고 노력한 적이 있었는데 그러면 내 시간을 오히려 도둑맞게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기가 삼십 분 뒤의 미래를 안다는 것과 말하고 싶을 때면 등에 글자가 나타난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책을 추천하고 싶은 이유는 시간에 대한 상식을 얻을 수 있고 상상력이 풍부해집니다.
옛날 옛날에 원형극장이 있었는데 그 원형극장에 낯선 소녀가 왔습니다. 그 여자아이의 이름은 모모였는데 마을 사람들이 보육원에서 보육원에서 자라면 어떻겠냐고 아무리 설득해도 모모는 원형극장에서 살고 싶어 했습니다.